작품도 아주 재밌습니다. 왼쪽은 바로 어, 이스라엘 민족들의 모습인데요. 저 위에 어, 보면은 다들 그 깃대 같은 나무를 들고 있잖아요. 그 당시에는 저런 것은 승리의 상징이라고 합니다. 그림 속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승리했어. 떠났어. 그리고 이집트인들은 물속에서 헤어나올 수 없고요. 그 다음에 물의 모습을 보면은 그들은 결코 이 물을 떠날 수가 없다. 이렇게 어, 그림 속으로 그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고 나서 그림을 해석해 보면 너무나 그 작가들이 많은 생각을 하고 그림을 그렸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아주 재미있는 오페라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로시니라고요. 세빌라의 이발사라는 아주 재미있는 그런 오페라를 작곡해서 우리에게 널리 알려진 작곡가입니다. 이탈리아 작곡가면서 또 프랑스에서도 많이 활동을 했죠. 그런 로시니가 작곡한 그 오페라가 있습니다. 이집트의 모세라는 오페라예요. 그 오페라 중에서 기도라는 곡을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 곡은 삼막에서 나오는데요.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기 직전 이집트 군대의 추격을 피해서 아주 절망적인 상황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곡을 들어보시면 모세가 기도의 노래를 부르고 합창단이 함께하고 또 테너가, 여기서 모세가 베이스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합창단이 나오고 테너가 나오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기도에 참여했다는 것을 오페라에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오페라의 그 내용을 노래로 부르는 이 장소는요, 너무 아름답죠. 프랑스의, 남프랑스에 있는 극장입니다. 예전에 어, 고대 그 극장을 그대로 재현한 그 극장인데, 그 고대 극장을 그대로 놔두고 어, 그 더 이상의 손을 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대 부분만 손을 본 걸로 되어 있는데, 이 수많은 관중이 어, 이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노래도 들어보시고요. 그 노래의 내용은 이렇다. 밑에 써놓은 것은 계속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노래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